안녕하세요. 오늘은 레트로 유니폼을 한번 리뷰해 보려고 하는데요. 지난 2022년에 나왔던 이 오버더피치 레트로를 얘기하는 게 아니고 배송이 온 아디다스 버전의 96 뉴트로 리뷰해 보려고 합니다. 보시면 이번에는 종이를 넣어주네요. 이번 유니폼을 보면 저도 지금 실물은 처음 보는데 보시면 일단은 가운데 호랑이 로고가 이렇게 있고요. 로고는 꽤 짱짱합니다. 자수 마킹이 아니네요. 접착식이고요. 자수 처리를 했는데, 로고를 자수 처리하긴 했는데 접착식입니다. 자수를 한번 박아주시면 훨씬 더 튼튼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관리하기는 더 힘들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냥 이런 단순한 형태의 crest 같은 경우에는 테두리가 일정하잖아요. 그래서 떨어질 가능성이 그렇게 높지 않은데 얘 같은 경우에는 여기 현대만 해도 이렇게 그냥 삐져나와 있는 형태죠. 그래서 얘가 굉장히 쉽게 떨어질 수 있을 것 같다. 아디다스 로고 가운데는 울산 호랑이 되어 있고요. 오른쪽 팔에 보시면 2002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왼쪽 팔에는 울산 되어 있죠. 그리고 뒤를 보시면 유상철 되어 있습니다. 얘도 고무 마킹이고요. 이전에 클래식한 유니폼들 같은 경우에는 부직포 마킹을 하긴 하는데 얘는 고무 마킹입니다. 그래서 전반적인 거는 tiro 2425 아디다스 template을 바탕으로 제작이 되었고요. 그 흔적들을 옆구리에서 확인할 수가 있죠. 여기 보시면 삐져나와 있는 마무리들, underarm 쪽 이렇게 되어 있고, 기존의 색깔 놀이들과 다른 점이라고 한다면 완전히 뉴트로에 충실해서 이렇게 2002와 울산 그리고 로고까지 이렇게 해주셨다. 이거를 오버더피치랑 비교를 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그래서 96년 당시에 입었던 유니폼 같은 경우에는 이 오버더피치 레트로에 훨씬 더 가깝습니다. 어깨 쪽에 있는 이 전통적인 네모난 흰색, 이것들이 살아있는 게 진짜 레트로라고 할 수가 있고, 오버더피치 같은 경우에는 여기 아디다스 대신에 오버더피치 있고, 여기는 자수 마킹 얘도 접착식인가? 아닙니다. 자수입니다. 네. 박음질을 해놨어요. 이렇게. 네. 박음질 마킹을 해놓은 거고, 그런데 울산 호랑이, 그리고 6 유상철 되어 있고, 얘가 부직포 마킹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 호랑이라고 되어 있죠. 그리고 여기 오른쪽 팔에 2002 대신에 2022라고 되어 있고 울산 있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인 느낌을 보면은 이렇게 봤을 때 제가 96년 유니폼을 사료로만 봤기 때문에 어느 쪽이 원본 색감에 가깝다 뭐 이런 얘기를 할 수는 없어요. 제가 실물을 본 건 아니기 때문에. 근데 다만 봤을 때 이 오버더피치의 레트로가 조금 더 어두운 색감입니다. 보시면은 이게 교차되는 색이 이 색이랑 이 색이랑 같은 계열의 색상이죠. 그리고 이 색이랑 이 색이랑 같은 계열 색상. 그래서 봤을 때 이 색감이 조금 더 이쪽이 더 밝습니다. 아디다스의 뉴트로가 조금 더 밝은 색감을 보여주고 있고, 울산 같은 경우에 이 울산이라는 폰트가 너무 기본 폰트를 쓴 거 아닌가. 이 호랑이는 특별한 폰트를 써놓고 여기 있는 오버더피치가 굉장히 크게 나왔어요. 저는 그래서 S를 샀음에도 굉장히 넉넉한 사이즈거든요. 근데 얘 같은 경우에는 X라지니까 제가 평소에 입던 거랑 거의 비슷합니다. 오버더피치의 레트로 같은 경우에는 이 정도의 착장감을 보여준다고 한다면 아디다스의 뉴트로는 이 정도 착장감을 보여줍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아디다스에서 이번에 나온 1996 뉴트로 유니폼을 한번 리뷰해봤습니다. 근데 리뷰가 지금 촬영 중인 날 기준으로 오늘 브랜드데이 kit이 또 발표되었습니다. 건설기계 kit이라고 하던데, 네, 그 자료는 여기 뜰 거고, 유니폼이 너무 자주 나오는 게 아닌가. 유니폼을 다 사기가 좀 부담스러워지기 시작했어요. 어쨌든 이렇게 오늘은 오버더피치 레트로와 아디다스 뉴트로를 한번 비교를 해봤습니다. 여러분은 이 두 개의 유니폼 중에 어떤 유니폼이 더 좋으신가요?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감사합니다.